육십일 페이지에 십삼 번. 자, 여기는 정말 친절하게 오메가라고 줬잖아. 시험에서 이렇게 안 줘. x라고 줄 거야. x라고 주는데 이걸 오메가라고 내가 빨리 인정을 해줘야 돼. 인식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오메가에 대해서 막 여러 개 쓰는 거 있었잖아. 이건 저 폰이 안 썼나? 오메가 혹시? 오메가 썼어? 개념 카드에? 기억나? 나머지도 이거 다 좀 적자. 그 오메가 다 적을 건 아니고 저것만 적게. 어, x는 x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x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네 개를 그냥 적어버려. 적고 나서 이걸 보고 내가 뭐 생각나는 게 있나? 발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뒷면으로 가서 첫 번째 거는 뭡니까? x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죠. 맞죠? 아, 미안 미안 이거 좀 바꾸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그래서 엑스 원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그럼 엑스 투의 세제곱은 여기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네? 아니죠. 여기도 마이너스 일입니다. 맞지? 이유가 뭐야? 여기는 관심이 없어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는 관심이 없어. 우린 여기 관심이 있어. 여기 관심이 있는 거야, 여기. 맞지? 여기가 뭘로 들어가는데? 반대로 들어가, 반대로. 여기가 플러스 일이면 저기는 마이너스 일인 겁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저기는 플러스 일인 겁니다. 그래서 엑스 쓰리의 세제곱은 일인 거고 엑스 포의 세제곱도 그냥 일인 거야. 같은 거야, 같은 거야. 이 두 개 같은 거야. 세제곱 했을 때 같다. 된 거지? 어, 뒷면에 저렇게 적어 놓으시면 되고 나머지는 자기 할 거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는 사람은 봐. 어? 왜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가 마이너스고 왜 마이너스면 플러스인지 모르겠는 사람만 봐. 자, 이거 두 개를 같은 거라고 치고 해결해 보면 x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잖아. 왼쪽으로 넘기면 인수분해 하면 얘가 x 플러스 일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잖아. 근데 얘는 허근이기 때문에 얘는 아니야. 그럼 이거의 근이야. 이거를 근의 공식 써보면 되는 거야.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삼 아이잖아. 아, 이렇게 나오는 거였구나 이게.
그래서 우리는 얘네 네 개를 전부 다 오메가라고 말할 수 있고, 오메가. 전부 오메가인 거야, 쟤는. 그래서 어떻게 외운다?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루트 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오메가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부호를 보고 얘가 플러스 오메가인 건지 마이너스 오메가인 건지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풀이하면 이걸 보자마자 뭐라고 판단할 수 있다? 오메가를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천오백, 이천오백 잠깐 데려와서 이천오백이라는 것은 삼으로 나눠서 삼, 팔, 이십사, 백, 삼, 삼 이렇게 됩니까? 그럼 팔백삼십삼, 팔백삼십삼 바퀴가 돌아가고 나서 얼마가 남냐? 일이 남죠. 이게 구십구니까. 맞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있는 오메가의 이천오백 제곱을 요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오메가의 저기 뭐야 세제곱 곱하기 팔백삼십삼 바퀴 돌아가고 나서 한 바퀴가 남아요. 이렇게 적을 수 있어야 돼. 그러고 나면 여기는 전부 무용지물. 아니, 아니 쌤 잘못했네. <laughs> 미안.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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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세 개가 아니죠. 여섯 개로 돌아가죠. 왜냐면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니까 오메가 육 제곱이 일이거든. 아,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일이야. 여섯 개씩 돌아가야 돼. 그래서 이천오백을 육으로 나눠야 되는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육, 사, 이십사, 어, 일, 영, 영 했으니까 일 내리고 그럼 육 하면은 사, 영 되고 또 육. 맞지? 그러면 사백십육 바퀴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천오백이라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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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바로 적을게. 오메가에 저 육 곱하기 사백십육 바퀴 돌아가고 나서 저희 삼, 삼십육이니까 네 개가 남는 겁니다. 이렇게 봐야 돼. 되죠? 그럼 앞에 거는 무용지물, 의미 없는 거. 뒤에 거만 이제 보면 되니까 이제 뭐, 뭐랑 같은 거? 오메가 네 제곱이랑 같은 거고, 아까 오메가 세제곱이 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로 결론. 그럼 얘는 뭐겠어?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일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된 거죠? 그럼 이거 두 개 묶어가지고, 아, 이건 접근 방법이 좀 많긴 한데 그냥 통분해 볼게. 마이너스하고 오메가 분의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따라왔어? 응. 이 상태에서 우리 오메가 하는 방법이 있었잖아. 오메가를 주르륵 적을 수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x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한 허근 오메가라고 했을 때 그 오메가를 찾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아까 우리 했어 이미. 여기 있잖아, 여기. 오메가 제곱에 마이너스 오메가에 플러스 일은 영이거든. 이거를 식 변형해가지고 쟤를 만들 수가 있어. 식을 변형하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이잖아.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은 오메가죠. 식 변형하면. 그래서 요만큼이 오메가가 되는 거야. 그럼 팡팡 날아가고 남아있는 것은 마이너스 일만 남아있는 거죠.